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.
잠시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많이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
오늘 너무 잘 봤어요, 동준님.
오늘, 오늘 어떠셨나요? 네, 재밌게 잘 보셨나요?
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
너무 좋았어요.
제가, 제가 이쪽으로 쭉 갈 거니까. 예, 왜냐면 차가 또 언제 올지 몰라서 이러면 좀 빨리 가야 되거든요. 네. 그래서 천천히 제가 다 한 분 한 분 인사드릴 테니까. 자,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. 오늘 좋았는데 그 커튼콜에서 바다형 립스틱을 이게 티가 났나요?
네.
좀?
조, 조금요?
왜냐면 아, 뭐 잘 안 발라봐서도 있지만 조명에 눈이 멀어서 아.
<laughs>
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안 보여요.
아.
그래서 아, 바다형한테 너무 죄송해서 바다형 팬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아무튼 달게 욕 먹고 다음부터 이런 실수 안 하도록 잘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울었더니 기가 빨려가지고
음.
<laughs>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서도 또 내일도 이제 이 회인데 예.
이외 너무.
아, 오늘 실수한 것들 잘 만회해서 또 내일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컨디션 관리 잘하고 또 앞으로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여러분 또 보러 와주시는데 부끄럽지 않게 잘하도록 다들 열심히 할 거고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둘공이 자-, 가장 걱정을 하거든요. 배우분들은 뭔가 거기서 가장 많이 삐끗하는데 저만 삐끗하더라고요.
음. 음. 아.
<laughs> 그래서 다들 잘하길래 아,
별로 몰랐는데.
네, 그 말 들으려고 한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감사드리고요. 음, 오늘은 아, 제가 매번 걱정하는 게 이런 날에는 이러고 다른 날에는 또 안 그러면은 또 분명히 속상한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씩 사진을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게 어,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음, 아, 음, 아, 그, 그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면, 아니, 괜찮다면 혹시 악수 한 번씩 해드려도 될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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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네, 뭐 이거는 진짜 뭐 별거 아니지만 뭐 괜찮으시다면 제가 한 번씩 좀 악수를.
괜찮습니다.
네.
어머.
자자자.
아이고야.
아이고야.
영광스러워.
악수 잘 안 해주시는데 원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이구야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죄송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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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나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저도 처음 봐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계속 어, 안주하지 않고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일찍 공연이니까 얼른 들어가서 저도 마음의 준비하고 또 복귀하고 네, 좋은 모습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연습 좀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,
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
내일, 내일 봬요.
수고하셨어요.
들어가세요.
내일
네,
안녕히
봬요.
네, 가보겠습니다.
가세요. 안녕.
수고하셨어요. 안녕.